야, 왜 여기 있는데? 이거 뭐야? 에? 야, 우물인데? 임마, <laughs> 임마 왜 여기 있는데? 암석의 거상인데? 임마 뭐야? <laughs> 이게 무슨 일꾼이야. 이거 무슨 버그야, 이거? 이거 뭐야, 이거? 임마 왜 여기 있노? <laughs> 암석의 거상이 여기 왜 있노? 따라가봐야겠다. 뭐 어디까지 가는지 이거 궁금하네. 빨리 가라, 빨리 가라. 갈팡질팡하지 마라. 또 낭 떨어지라고 못 가는데 이거? 길 한 막아볼까? 어, 뭐야? 집 뚫나 이거? 집 뚫어서 가나? 어떻게 가려고? 집인데 왜 가려고? 어, 뭐? 집 안에 들어갔다. <laughs> 뭐야 이거? 오, 벽 뚫었다, 벽 뚫었다. 내가 끌고 온 건가? 같이 아들을 탔나 얘가? 뭐지 이거? 빨리 네 집으로 돌아가라. 여기서 떨어지다 이제? 오, 뭐야, 사라졌어.